그래, 그러면 쌍시오 되잖아. 이렇게 하는 거요. 끼 어떻게 해야 돼? 끼 그러면 끼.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새끼.
<laughs> 새끼. 재밌지? 재밌지 엄마.
이렇게 재밌니?
하면서 재밌지? 우리 우치야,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laughs> 우리 강아지 들어가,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야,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그치?
강아지 일로 와.
엉아한테 가봐, 엉아한테. 엉아한테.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뽀뽀.
누나한테 오지 말고 엉아한테 가.
<laughs>
아, <laughs> 귀여워.
우리 강아지.
가만히 좀 있어봐. 어. 귀염둥이.
안아줄게. 일로 와봐.
도망간다, 도망가. 아, 진짜 싫어한다.
이 새끼가 이거 씨.
아우 싫어.
뭐 안아줄게. 야!
얼마나 싫으면.
뽀뽀.
<laughs> 뽀뽀도 해줘.
아, 이 새끼. 얘기 이뻐 죽겠어. 어?
아, 앉지 말래, 오늘.
이 새끼. 이 새끼.
어, 싫어. 물어버려, 물어버려, 물어버려.
누워봐 이렇게. 아침에 커피 한 잔.
아, 뭐야. 진짜 인위적이잖아. <laughs> 자연스럽게 해야지. <laughs>
아 더워.
아, 귀여워.
왜 이거 바람이 안 나오냐?
무풍으로 해봐, 무풍.
자, 나와봐, 나와봐.
아, 귀여워.
바람이 안 나와.
무풍으로 해봐, 무풍.
아, 무풍으로 하면은 그 더 안 나오지.
아, 더워. 아, 밖에 엄청 덥다. 그치? 우리 어린네. 어?
이 정도로 해야지.
우리 이제 안길 거야, 이제. 잡았다.
잘 잡았다.
안녕하세요, 후추예요.
아, 이렇게 어둡냐, 화면이. 어둡지, 왜 이렇게? 카메라가?
그래서 저거 누나 봐봐, 누나. 어?
아가.
누나 봐봐, 누나.
아 싫어.
아.
아 짜증나. 아.
이 생선처럼 파닥파닥거려. 물 마셔. <laughs>
귀찮아.
오늘따라 유독 도망가네.
아니야, 원래 그랬어.
자, 어딨네. 우리 어딨네.
평소에도 형을 얼마나 싫어하는데.
그렇지.
쥐야.
후추야, 저기 하우스에 얌전히 좀 있어.
아, 귀여워.
이 정도면 후추 브이로그 아니야?
맞아. 후추가 목적이었어. <laughs> 오늘따라 되게 싫어하네.
아, 진짜 싫나 보다.
야, 왜 싫어? 씨, 엉아한테 같이 옆에 있더니 맨날 일로 와봐, 후추. 장난 좀 그만 치고 저 얌전한 모습 보여야지, 멋있는 모습. 어? 자, 앉아. 앉아. 말도 안 들어 이놈이. 올라. <laughs> 너 새끼.
어,
어가 아니라 어디야?
어?
어가 아니라 어디냐고.
이장원이라고.
미장원이면 언제 오는데 밥을 빨리 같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다.
먹어, 먼저.
아니, 중국집 시켜 먹게.
어?
중국집 시켜 먹게. 뭐, 아, 응이 아니라 뭐 짬뽕 짜장면.
어,
응이 아니라 짬뽕 짜장면 뭐. 어?
짜장.
짜장? 뭐 간짜장?
어, 그냥 짜장.
그냥 짜장?
어,
아, 그럼 엄마가 사. 응.
어,
끊어가 아니라 엄마가 사라고.
어.
기분이 그렇게 좋아. 응? 그렇지. 누나 봐봐, 후추야. 누나, 누나, 누나 봐봐, 누나.
후추. 아.
<laughs>
형 후추 그 묘기 좀 보여드려.
후추 묘기 보여줄까, 묘기?
그거 어차피 그거 긴 거 줘야 되거든?
어.
긴 거 저기서 꺼내서.
무슨 묘기?
기다려, 기다려. 뽀뽀 한번 해.
조물조물 해가지고.
앉아.
싫어한다.
이쪽. 아, 이쪽. 이쪽. 손. 그치.
왜 이렇게 엉거주춤이야?
V. 제대로. V. 아, 제대로. V. 그치. 코. 아니, 아니. 코. 아니, 제대로 코를 넣어야지. 코. 옳지. 하이파이브. <laughs> 알았어, 줄게, 줄게.
<laughs> 짜증난다.
앉아. 아, 왜 이렇게 이뻐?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우리 어린애 맛있어. 응? 헤헤헤, 맛있어요. 자, 여기 누나 봐봐.
어?
예? 우리 애기.
귀여워.
<laughs>
아, 앉아있는 폼 좀 봐.
그치, 그거 배웠잖아.
뭐?
그거 화이팅 하는 거.
아, 맞아. 이거.
어.
허!
하! 자, 좀 더, 좀 더.
<laughs> 아니, 좀 더 앞으로. 아니, 좀 더.
아니, 둘이 셋이서 해봐.
허!
하!
<laughs>
화이팅!
우리 어린애.
아, 진짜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아, 이거 어디서 배웠어?
뭐 뭘로 시켜야 돼? 아니면 쌀국수 먹어, 쌀국수. 응?
또 국수?
어, 쌀국수.
쌀국수?
비 오니까.
안 땡기는데?
어?
안 땡기는데? 어제부터 자기가 그거 뭐야, 짜장면 얘기해가지고 먹고 싶었잖아. 밤만 되면 짜장면 먹고 싶대.
형 먹고 싶은 거 먹게 해줘.
뭘 시켜? 어?
몰라. 그거.
뭐 시켜? 와.
아, 머리가 왜 그래?
뭐야 저게? 이게 뭐 머리가 왜 그러냐고.
어디 물놀이 하고 왔구만.
이씨, 진짜 이씨.
나의 모습을 보여주마.
뭘 찍어? <laughs>
울어 울어.
장난감 한 매 쳤어.
맞죠? 왜 그래?
그냥 가져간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안 돼. 왜 이렇게 뭐가 골이 났어? 응?
이거 왔어? 어? 엄마 앞머리 잘랐구나.
머리를 잘랐든 머리를
그 앞머리 일자는 내가 그 중학교 때 했었던 그건데.
아, 근데 말 많아. 또 왜 너는? 아우!
후추 분량이 너무 많다.
편집해야지, 그지? 어?
응. 이거 후추 브이로그야, 이거. 그치, 후추야.
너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머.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거 가려. 고추.
<laughs>
이거. 고추 가려. 너 가려야지 팬티 안 입었잖아. 이거. 아, 치워. 보여줘. 알겠어. 고추 보여드려.
새 같다, 새 지금.
<laughs> 통닭. 뭐해?
야, 너의 본 모습을 보여주면 어떡하냐. 사람들 순진한 줄 아는데. 어?
진짜 희한해.
우와! 어? 응.
이런 개인기 처음 봤어, 진짜.
또 어딨어?
또 던져.
기다려.
아 웃겨.
왜 저렇게 어떻게
다 했어? 그만해 이제.
또 안 해?
그만해.
또 안 해요?
왜 웃어? 자, 가져가. 뭐?
<laughs> 귀여워.
또 눈 마주치니까 또. 눈 마주치면 뽀뽀하러 가.
얘 피곤해서
<laughs> 경기. <laughs> 얼굴에 경기가 왜 나?
뭐 곰팡이가 나.
곰팡이
<laughs> 곰팡이.
여기에 버섯 피겠다. 버섯 나오려고 하는 거야.
경기를 또 코 엉덩이랑.
내 남자 갖고 싶으면 얘기해, 생일 선물로.
네.
어?
원래요.
내 남자 갖고 싶으면 가. 어?
그게 최고의 선물이다. 어?
남자가 얼마나 좋은데. 그 설렘.
뭔 설레, 뭐가?
뭘?
새 남자는 설렘이 있지. 아직 모르는 게 많으니까.
응?
아, 알아가는 거?
배인이 새 남자요, 헌 남자요?
내가 새 남자 얘 여자 안
나도 혼남자지. 근데 여기서 만날 거 다 만나고 다녔는데. 대학교 때.
아유, 내가 그래서 집에 있기 싫어. 근데
나이 30 넘었으면은 이제 지가 좀 빨래 좀 하고 좀 그럴 생각을 해야지.
멀리 나가서 있어야 눈을 안 봐야 안 하지.
그래, 엄마 맨날 해주니까 그런 거야. 어? 애도 아니고 지금 언제까지 줄 거야? 어? 그럼 나나 더 챙겨.
너를 왜 챙겨 내가. 우리 민서가 있는데 민서가 챙기겠지. 네 짝이 있으면 네 짝이 챙기겠지.
요즘 좀 더 챙겨, 자꾸.
내가 뭘 <laughs> 너를 챙겨줘야 돼. 민서야 왜 이런다냐? 애정결핍증 있나 봐. 어? 애정결핍증도 나한테 뭐 나올 게 있어야 나한테 기대야지. 나올 것도 없는데. 나오는 거 욕밖에 더 있어? 왜? 아, 왜?
아래! 이거 눌러봐.
바로 소리 지른다.
아니, 왼쪽, 여기 얘를 눌러, 얘. 눌러봐. 왜 뜨지?
응.
여기서 색깔을 골라봐, 엄마가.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걸로. 뭘로 할 거요?
엘로.
그거 눌러. 다 됐잖아.
아.
뭐 하는 거요? 글씨? 글씨는 이거 눌러. 이거. 그거 눌러. 자.
아, 왜 이렇게 써졌어? 아, 꼼짝 눌렀는데?
그려, 그려. 그려, 이렇게 되는 거요.
새끼.
<laughs> 쓰기. 재밌지? 검색할게요.
1, 2, 3, 4.
그래, 이렇게 바뀌잖아.
Who's that knocking on your door?
이거 닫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이, 터치를.
It's a duck with a hat. What do you think of that? 1, 2, 3, 4. Knocking on your door.
이걸로 X 눌러.
1, 2, 3, 4. Who's that knocking on your door? It's a cat with a big smile.
X 눌러.
He's been there for a while.
1, 2, 3, 4.
그래, 이거 눌러. 그래, 이제 된 거야.
Knocking on your door.
재밌지? 어.
아, 진짜.
재밌지, 엄마? 어?
They are your friends, they wanna dance and sing. Open up the door and let them in.
잘
They are your friends, they wanna dance.